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올해로 결혼한 지는 삼 년이 다 되어가네요. 저는 대학병원에서 간호사를 근무를 하다가 직업의 남편을 만나게 되어 결혼했습니다. 남편은 그 병원의 인턴으로 재직 중이었어요. 그리고 삼 년 정도 사내연애를 하고서 결혼을 결심했죠. 원래 의사 아들을 둬봤자 며느리만 좋은 거라는 말이 있잖아요. 잘 키워놓은 아들이지만 일하느라 바빠서 벌어오는 돈은 다 며느리에게 줬다는 말이죠. 저희 시아버지는 성격이 원래 무뚝뚝하셔서 별말이 없으셨는데 시어머니는 딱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 가득한 옛날 분이시더라고요. 상견례 자리에서 저희 부모님이 앞에 계시는 와중에도 원래 의사 며느리를 얻고 싶었다며 아쉬운 내색을 비추셨고 민망한 저희 부모님은 그저 머쓱하게 웃어 넘겨야 하셨습니다. 다행히 남편이 저희 부모님께 따로 찾아뵈어 죄송하다고 어머님이 너무 옛날 분이시라 고지식한 면이 많은 사람이라 이해를 해달라며 저희 부모님의 언짢으셨을 기분을 풀어준 덕에 저희도 별일 아니라며 웃어 넘겼죠. 저도 지금보다 더 어렸을 때였기에 어른들 말씀은 그저 듣고 있어야 하는 줄 알고 네네 하기만 했었고요. 한 가지 아직도 기억이 남는 건 시어머니가 제게 자꾸만 제사를 지내본 적이 있는지 요리는 곧잘 하는지에 대해 물어보셨다는 겁니다. 종교가 다르지 않는 이상 명절에 시골로 내려가 제사를 지내야 하는 사람이 많았기에 저는 혹여나 시어머니께 점수를 잘 딸 수 있을까봐 어릴 적부터 잘 봐왔다며 제사 잘 지낼 자신이 있다고 자신 있게 대답을 했는데요. 그런 절 기특하거나 예쁘게 보지는 못할 망정 애쓴다는 표정으로 쳐다보던 시어머님, 뭔가 기분이 나쁜데 찜찜하기까지 했던 시부모님과의 첫 만남은 그렇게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결혼 날짜를 잡았고 결혼하기 전날까지 저희는 둘 다 당직을 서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그만 남편이 동료 레지던트들과 하는 이야기를 들어버렸죠. 우리 정도면 맞선도 잘 들어오는데 왜 간호사랑 결혼을 하냐고, 책 잡힌 거 있냐고 별 기분 더러운 말을 해대며 남편에게 희희덕거리며 결혼의 이유를 묻던 동료들. 남편은 거기다 대고 아니라는 말도 안 하고 그저 땅만 보며 듣기만 하고 있더군요. 그 순간 이 사람이 날 사랑하지 않는데도 결혼을 하려는 건가 싶어서 눈물이 왈칵 쏟아져 나올 뻔했는데 남편이 딱 한마디 던지더군요. 착하잖아 라고요. 제가 착하대요. 이때 이 말을 더 냉정하게 따져봤어야 했는데 전 또 이 사람이 저를 사랑하는 이유가 착해서라고 하니 좋다면서 모른 척 그날의 기분이 나빴던 대화들을 잊고 다음날 식을 올렸습니다. 남편은 이 집의 막내 아들이고 남자 형제만 둘이 더 있는데요. 그중 큰 아주버님은 남편과 마찬가지로 의사시고 작은 아주버님은 다른 직종의 전문직에 종사하고 계시는 분이셨어요.
저희 시어머니가 자식 농사는 정말 잘 지으신 거죠. 모두 결혼도 진작에 하셨는데 특이한 것은 두 형님들 모두 직업이 없이 주부로 지내고 계셨던 것이었어요. 남편이 돈을 잘 벌어오기도 하고 나중에 들어보니 두 분 모두 집안도 빵빵 하시더라고요. 아주버님들이 선을 보고 좋은 집안 여자들과 결혼을 한 것이었죠. 그래서였을까요? 유독 어머님이 의사 며느리를 원하셨던 이유, 그리고 남편이 그닥 저와의 결혼에 욕심이 없어 보이는 이유, 모든 게 다른 형제들과 비교가 되어서 그랬나 싶어 알 수 없는 자괴감이 밀려왔습니다. 그래도 제가 잘하면 남편과 시댁에 최선을 다하면 모두가 만족해하고 행복하지 않을까 싶었죠. 하지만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이 집안에 시집와서 알게 된 것이 일 년에 제사만 해도 무려 열세 번, 열세 번이라는 겁니다. 한 달에 한 번씩 하고도 한 번을 더 해야 하는 이 제사를 주부로 지내고 있는 다른 형님들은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저희 시어머니가 혼자 해오고 계셨는데요. 집안이 빵빵하고 사돈의 기에 눌려서 제사 한번 시키는 시집살이를 시켜본 적이 없던 시어머니는 집안도 별별 일 없고 남편이 일하는 직장에 간호사로 일하고 있다니 괜히 만만하셨는지 그 제사거리들을 모두 저한테 넘기신 겁니다. 어릴 적부터 엄마가 하신 걸 보기만 했지 저 혼자 도와주는 사람 하나 없이 나이 드신 시어머니 옆에서 그저 시키시는 대로 전부치고 국 끓이고 또 과일이며 떡이며 남편이 제게 주는 생활비에서 나눠서 사기까지 해야 했던 어처구니 없는 임무가 막내 며느리인 제게 주어진 거죠. 저요? 간호사로 상교대 돌아가며 일하는 것만으로도 보람은 있지만 너무 힘들고 몸이 지쳤었는데 꼭 야간 근무를 선 다음 날이나 이제 막 근무를 마치고 돌아오자마자 제삿날이 다가오는 바람에 몸 한 번 제대로 쉬게 내버려두지 못하고 곧장 제사 음식 사다가 몇 시간 동안 쭈그려 앉아 집안일을 해야 했습니다. 시어머님의 투정과 잔소리를 다 받아내는 건 당연한 것이었고요. 그 사이 다른 형님들이요, 너무나 태연하게 제사 준비가 다 마무리되어 갈 때쯤 되어서야 하나둘 도착을 했어요. 그리고는 언제나 그렇듯 오늘도 수고했다며 수고하셨다며 저와 어머니께 번갈아 인사를 하시고는 그제서야 두 팔 걷어 완성된 음식들을 나르며 일을 돕곤 했어요. 그 덕에 누가 먼저 말을 꺼내지 않는 이상 일 끝나고 뒤늦게 집에 오시는 아주버님들이 자신의 와이프들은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제사만 지내려 오는 걸 알 수가 없었죠. 전 그렇게 남의 집 조상을 위한 상차림을 하는 이 짓거리를 무려 지난 삼 년간 해왔습니다. 매달 매년 잊을만 하면 찾아오는 제삿날에 집안의 경조사까지 포함하면 사실상 열세 번이 아니라 이십 번 정도는 해마다 모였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때마다 집안의 가사노동은 제 담당이었고요. 그렇게 살면서도 저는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한 채 좀비처럼 병원으로 곧장 출근하거나 만신창이가 된 채로 집에 와 뻗어버리는 등 몸이 많이 망가져 갔습니다. 그 사이 두 번의 유산도 겪어야 했고요. 제사로 인한 심적, 그리고 신체적 스트레스 때문이었죠. 계속 바빴던 일 때문에 제대로 저에게 신경을 써주지 못했던 남편은 그제서야 제 몸이 위험한 상태임을 감지를 했는지 먼저 일을 그만두고 푹 쉬는 게 어떻게냐는 제안을 했고, 저는 고민할 것도 없이 너무 지쳤던 나머지 알겠다는 말을 하고는 당장 병원에 사표를 냈습니다. 그러지 않고선 제가 정말 죽을 맛이었거든요. 같은 병원에 근무하는 건 아니었지만 제가 두 번의 유산과 결국 병원까지 사표를 냈다는 소식에 큰 아주버님은 가장 먼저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물어봐 주셨어요. 남편만큼이나 일이 바빠 집안일에 도통 신경을 못 쓰셨지만 눈치가 있으신 건지 가장 막내인 제가 늘 고생이 많다며 평상시에도 따뜻한 말씀을 자주 해주신 분이셨죠. 본격적으로 일을 그만두고 나니 야간에 일을 하지 않아도 되는 덕에 규칙적인 잠을 자며 휴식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잠만 제대로 잤는데도 몸이 나아지는 기분이 들었어요. 당분간만이라도 그동안 힘들고 바쁘게 지내온 제 삶에 위로라도 해보자며 전화기도 꺼놓은 채 정말 집에서 잠만 자고 먹고 싶은 거 시켜먹고 보고 싶었던 드라마를 몰아서 보며 온전히 저에게 집중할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시어머니께서 훼방을 놓으셨습니다. 시어머니 생신이 다가오고 있었는데요. 기존의 가족들이 대화를 나눴던 말 그대로라면 제가 몸이 약해져 병원을 그만두기도 했고 평소 가족들 제사로 집에서는 일을 많이 해왔으니 이번에는 밖에서 조촐하게 외식을 하며 생신 파티를 하자고 남편과 큰 아주버님이 번갈아가며 시부모님께 미리 연락을 해두셨어요. 그래서 저도 당장에 생신상을 차려야 한다는 부담감 없이 쉬고 있었죠. 분명 안 그랬다간 저 혼자 또 그 많은 사람들을 위한 상차림을 만들어야 했었을 테니까요. 그런데 당장 생신을 하루 앞두고 저녁에 잠자리를 들려 하는데 어머니께서 전화가 오셨습니다. 몸이 너무 안 좋아 밖에 나가 기운이 없다며 집안에서 생일을 보내고 싶으니 내일 저녁에 집에 모이라고 전화를 돌리고 계셨더라고요. 그리고 저한테는 그보다 일찍 와서 함께 저녁상을 차리라고 하시더군요. 이미 트라우마가 된 것일까요? 집으로 오라는 어머님 말씀이 어찌나 듣기 싫고 속이 답답해지던지. 그런데 제가 이제는 병원도 그만뒀다는 것을 알고 계셨던 어머니께 뭐라 핑계를 댈 거리를 못 찾았습니다. 그래서 다음날 일찌감치 또 시댁으로 찾아가 정말 아픈 건지도 모르겠는 시어머니를 보면서 저는 혼자서 어른들과 아이들까지 포함한 생신상을 또 한가득 차려냈죠. 중간중간 제가 만든 음식들 간을 맞추고는 도로 안방으로 들어가시던 어머님, 그리고 그런 제가 안쓰러운지 옆에서 계속 돌아다니시며 수다를 나르시고 상을 닦으며 미안해하시던 아버님. 왜 이렇게까지 종부리듯 저를 부려먹나 싶어서 약속된 시간이 다가갈수록 제 속은 울그락불그락 천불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곧 큰 형님네, 작은 형님네 가족들이 하나둘 도착을 했습니다. 먼저와 상차림이 완성된 모습에 형님들은 놀라시더군요.
어제 어머님 전화로 형님들께는 먼저 와서 상 차리는 걸 도와달라는 말을 한마디도 꺼내지 않으셨더라고요. 제사 때처럼 별말 없으시길래 생신상은 어떻게 차리나 싶어서 혹시 몰라 식당에서 포장해왔다며 초밥 세트를 내밀던 작은 형님. 그 순간 저도 모르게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어떻게 며느리들이 다 같은 주부인데 지금까지 삼교대하며 힘들게 일하다 이제 막 퇴직하고 휴식을 하고 있던 막내인 저한테 상을 차리라고 하고 다른 형님들께는 먼저 오라는 말씀 한번 안 꺼내신 건지 너무한 거 아니냐며 아주버님들 다 계신 앞에서 저도 모르게 작은 형님께 건네받은 초밥 세트를 바닥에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제가 너무 힘들어서 아이를 두 번이나 유산한 거 알고 계시냐며 흘러내리는 눈물을 주체하지 못하고 꺼이꺼이 울었네요. 아이 유산에 대해선 전혀 모르고 계시던 시부모님은 적잖게 충격을 받은 표정이셨습니다. 본인이 저지른 짓 때문에 괜히 찔렸는지 시어머님은 별 시덥지 않은 소리를 해대며 저를 오히려 혼내기 시작하셨어요. 이젠 하다하다 일도 그만두고 집에서 편하게 쉬더니 팔자가 빈 거라며 원래 사람이 유산도 하고 임신도 하는 거라며 옛날에는 더 그랬다는 겁니다. 이제 보니 저희 시어머님은 그저 제가 못마땅하셨는데 일까지 그만두고 주부로 산다고 하니 샘통이 나서는 생일도 일부러 집에서 한다고 우기셨고 그 생일상을 온전히 저 혼자 또 차려내도록 만드신 것이었어요. 그동안 첫째, 둘째 며느리한테 못해보는 시어머니 노릇을 가장 만만하고 우스워 보이는 저한테만 하고 계셨던 겁니다. 원망스러워 시어머니를 노려보려는 그때 찰싹하는 소리와 함께 시어머니가 거실바닥으로 미끄러져 넘어지셨어요. 듣다 듣다 화가 난 시아버지가 저를 대신해서 아들 며느리들 앞에서 시어머니의 빰딱으로 확 때려버리신 겁니다. 그만 좀 닥치라는 말과 함께 말입니다. 저를 포함한 모두가 놀래서 순간 집안에 정적이 감돌았어요. 그리고 때마침 밖에서 듣다 화가 나 한 소리 하려고 집으로 씩씩거리며 들어온 남편도 바닥에 쓰러져 있는 어머님을 보고는 눈을 굴리며 한숨을 푹 쉬었어요. 온 가족이 주저앉아 잘못한 줄은 여전히 모른 채 쪽팔려만 하고 있는 어머님을 바라보기만 한 채 아무도 부축해주지 않고 있었어요. 아기까지 잃어가며 시집살이 당해온 제게 미안했던 겁니다. 남편이 결국 가장 먼저 나서더군요. 엄마가 형수님도 어려워하니까 착한 우리 와이프한테서 시어머니 대접 받아보려고 싶어하는 것 같았다고. 그래서 치사한 줄 알지만 곧 끝나겠거니 하고 참았다고. 그런데 이건 너무하다며 저를 대신해 어머님께 화를 내더라고요. 이딴 의식이 다 무슨 소용이냐며 제가 차려놓은 생신상을 발로 차는 바람에 음식 담긴 그릇들이 상에 떨어져 바닥이 흥건해졌어요. 그러자 시아버님께서 다들 그만하라며 한 차례 더 소리를 지르셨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제사고 뭐고 다 필요 없으니 올 필요 없다며 저희를 다 내보내려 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덧붙이신 한마디, 막내 애기가 다 준비해놓고 나서야 나몰라라 하다가 들어와 숨만 거들던 며느리들도 이젠 필요 없다며 너희들 둘은 다시는 우리 집에 얼씬도 하지 말라며 제가 결혼 후 처음으로 큰형님과 작은 형님이 시부모님께 혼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버님의 한 말을 뒤늦게 무슨 소리냐며 상황 파악을 하기 시작한 아주버님들. 그제서야 자신의 아내들이 제사상 한번 차려보지도 않고 마지막에 도착해 일을 거둔 척만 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뒤늦게야 발 동동 구르며 바빠서 일이 생겨서 늦게 오게 된 것뿐이라며 변명을 늘어놓기 시작한 형님들. 저와 시어머니의 갈등으로 일어난 싸움에 졸지에 형님네 부부들 부부싸움이 일어나고야 말았습니다. 그래놓고 그동안 시댁의 제사가 많다며 늘 생색을 낸 거냐고 화내고 언성을 높이다가 결국 남편 따라 제가 차려놓은 생신상을 발로 걷어차기 시작한 큰 아주버님. 그 사이 남편은 저를 이 난장판 집구석에서 데리고 나와줬어요. 남편 손에 이끌려 시댁을 벗어나는 길이 어찌나 즐겁던지요. 저는 손 하나 까딱하질 않았는데 식구들이 서로 하나씩 터뜨리며 결국 덕분에 저는 이제 다시는 시댁에 갈 명분도 일도 없어졌습니다. 차를 타고 나서려는데 아주버님들이 달려 나오셨어요. 미안하다고 그동안 일이 바쁘다는 이유로 집안 사정을 몰랐다며 집안의 장손이 큰 아주버님은 유난히 얼굴을 들 면목이 없다며 제게 형님 몫까지 미안하다는 말씀을 반복하셨습니다. 다음 날이 되어서도 큰 아주버님과 작은 아주버님은 형님들을 데리고 저희 집으로 찾아오셔서 또 함께 사과를 하셨습니다. 그간 혼자 고생이 많았다고 미안하다는 말과 함께 말입니다. 시어머니가 별로 시키는 것도 없고 간섭도 하질 않으니 그저 막내인 저도 그렇게 지내는 줄 알았다며 형님들도 자기 남편들 앞에서 잔뜩 겁을 먹고는 사과를 하시더군요. 어머님이요. 한참을 마지막 자존심을 세우려는 건지 전화 한 통 없으시다가 나중에 큰 형님의 말씀을 들어보니 지금 아버님과 각방을 쓰는 중이라 하더군요. 그리고 그달의 제삿날이 다가왔는데 시아버님이 시어머님께 혼자서 제사를 준비하라고 하시는 바람에 시어머님이 하다하다 큰 형님께 도와주러 올 수 있냐고 전화까지 했다더군요. 형님은 당연히 시아버지 핑계를 대며 오지 말라고 하셔서 당분간은 안 가겠다고 하며 전화를 끊어냈고요. 작은 형님도 마찬가지셨어요. 그래서일까요? 아까부터 자꾸 시어머니께 전화가 오고 있어요. 분명 받아봤자 제사를 지내야 하니 도와달라는 얘기를 하실 게 뻔해서 저는 계속해서 연락을 씹고 있습니다. 남편과도 이미 얘기가 오가 이제 다시는 아이를 가지고 잘 키워내며 우리 가정이 제대로 서기 전까지 절대로 시댁에 찾아가지 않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전 그 후에도 절대로 시댁에서 제사를 지내고픈 생각이 없네요. 비록 시어머니 생신상 차리느라 마지막까지 고된 노동을 하긴 했지만 아들들 발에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느라 난장판이 된 자기 생일상을 보며 시어머니는 얼마나 쪽팔리고 또 원통스러웠을지 노년에 자식 며느리 상 한번 제대로 받지 못하고 늙어가게 생긴 시어머니께 사연을 통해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삼 년의 개고생을 겪었지만 덕분에 남은 몇십 년의 결혼 생활이 너무도 편해지게 되었습니다. 만수무강하시고 장례식 때나 봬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